안녕하십니까. 저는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저는 자, 한번 오늘은 Clash of Clans 한번 해보겠습니다.
게임 방식 모든 돈은 가공나무입니다.
아니, 내가 설명해줄게. 그냥 여기 가서 상자 아이템으로 싸우는 거야, 우리가.
너 나빴어.
알겠지? 알겠지? 준비 시작. 호텔 한 가지 자리밖에 못합니다. 그 상자에 여러 가지 아이템이 있습니다. 근데 딴 데는 못 갑니다. 알겠죠? 그 상자에 몬스터 알 같은 것도 들어있고 나무 창고도 들어있고. 근데 굳이 나무 창고는 필요 없죠. 필요 없죠. 그리고 여기 템 상자에는
오홀 대박.
야, 니 뒤졌다.
나도 그런 거 찾았어.
쌤! 근데 아니 쌤이라니. 너 그냥 쉬움으로 바꾸면 안 돼, 이건. 이건 난이도 약간 어려워.
야,
야, 자, 일단 자. 나 잘게 일단. 그럼 너도 아침 되거든.
야, 그러면 못 소환하잖아.
뭔 말이야?
그래서 아침 엄마랑
진짜 그냥 플레이하자 그러면. 준비 시작. 준비 시작. 준비 시작.
잠깐만.
야, 뭐야, 왜 떠났어? 야, 뜨자 뜨자. 야, 너 뒤졌다. 야, 나 엔더맨 소환한다. 엔더맨! 아, 미안 미안. 아, 나 엔더맨한테 당한다. 오, 죽은 사람이 아웃입니다. 먼저. 야, 이제 뒤졌다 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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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탄이.
너나 뒤질 준비나 해.
냐냐냐냐냐냐. 야, 나한테 쫓아와. 나.
오씨, 엔더맨.
아, 야야야.
엔더맨 왜 이리 많아?
Creeper 보소. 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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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. 으악 으악.
야, 왜 이리 많이 생성해?
야. 아, 아침 된다 아침 된다 아침.
생성하지 마.
오, 좋았어. 안돼. 곧 스켈레톤. 아! 괜찮아요 뭐. 아이템이 다 없어지면 있죠. 탈락입니다. 아, 세 목숨 있습니다. 님 몇 번 죽었어요?
저 한 번도 안 죽었어요.
오씨. 그럼 나는 한 목숨 깡긴 건가? 니 지금 목숨 몇이야?
저 다 했습니다.
좀비는 근데 안 좋아해요. 타서 죽잖아요.
아, 저 생성해도 되죠?
네.
지금 생성 됩니까?
네네네, 당근 되죠.
저 안 되는데요.
해봐. 그럼 되는데? 오씨.
어?
다시 와봐.
연결 끊겼대. 위치 확인 좀.
야, 얘가 엔더맨 위험할 때 이런 거 써도 돼. 봐봐. 봐봐. 이런 거 써도 돼. 봐봐.
야, 나 안 돼.
나 안 돼. 너 딴 거 하자. 제발. 응? 제발. 제발. 이제, 아니, 이런 거 싸우는 거 말고 진짜 탈출맵.
그래?
너가 좀 다운받아. 아유, 쉬어야겠다.
너가 탈출맵 다운받는 게 더 잘 되는데.
나 탈출맵 잘 안 다운받아져. 나 10분 좀 기다려야 돼. 넌 탭이잖아.
병종 다운받을까?
연종?
어.
그래, 다운받아.
자, 그냥 탈출맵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러죠. 제 친구의 뜻에 따라. 근데 병신인가 뭔가. <laughs> 그거. 잘 안 됩니다.
병종.
잠깐만요. 네, 일단 네가 들어가.
지금 들어가야 해.
근데 이거 잘 안 돼, 변종.
병종 다운받지 말자. 콜.
어.
아, 빨리 해야 해, 탈출맵. 아, 뭐 이 편도 해도 되니까. 맞지?
미소의 세상.
시간여행?
시간여행 탈출맵이.
경찰가 도둑할래.
아, 됐다. 할아버지 선물 탈출맵?
해볼래?
네, 별이.
헝거게임즈.
형 아빠 담배병.
점프 연나 감옥 탈출맵.
어?
아, 점프 연나 감옥 탈출맵 해봤지?
제주도 가는 길?
야, 하지마. 하지마.
난 가운데에 있는.
이거 할래?
근데 이 탈출맵이야?
아빠의 실종. 어. 이거 할래? 아빠의 실종. 해보자.
그래?
자, 아빠의 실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다운 받아준 것 같은데요?
네네네네네네. 이 전 축구.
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야, 거기 올라가면 안 되지! 이것도 안 되는데, 잘.
어차피 살이 안 열릴
그래?
아, 맞다. 이거 그거잖아, 병종.
있는데.
이걸 빠바바바바바 해주고, 야, 우리 진짜 통신되네. 맞지?
이 참기름 냄새 나는데?
응.
냐냐냐냐냐냐.
맛있는 냄새.
야, 이거 쏘잖아.
나 안 했어!
야, 가. 여기 많잖아. 아, 여기 올라가면 안 돼.
어차피 안 열려도.
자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.
냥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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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이. 헛, 냥이.
잠시만요. 사용 번호.
아니, 이 사용 안 했잖아, 그거.
아, 참.
사용 안 함이잖아.
연결.
이제 됐을 거야. 연결되었습니다.
좀 기다려야지. 알고 있지?
그럼.
알겠지? 연결이 안 되었습니다.
좀 제발, 제발.
나도.
그 맵 쳐야지 않아? 되는데?
아, 그렇나?
니 지겹지?
네. 저는 하나도 못해.
아빠의 실점?
아니, 그거보다 더 길어. 그냥 하지 마.
뭐냐?
<laughs>
어?
네.
어, 됐다!
성우, 아니야, 그냥 너 집에 가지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복수다!
심하네. 야, 하지 마!
복수다! 죄송합니다. 요라도리. 야야, 먼저 상자부터 털기냐?
모래밖에 없어.
진? 그 열쇠야, 열쇠.
모래 하나밖에 없어.
이거 열쇠 걸?
잠깐만.
야, 열쇠 거.
자, 이거 읽자.
응.
응, 싱싱하네. 아빠는, 네가 아빠 해.
아빠 너무 마고 있을까? 열쇠 찾아, 너가 열쇠 찾아보자.
제작과 게임의 신 아빠의 실적.
야.
핵금지의 블럭 부수기, 블럭 설치하기, 모래만 2인용에서 1인용부터 4인용이에요.
2인용부터 4인용까지. 나 맞네.
열쇠 구멍.
하루가 나는 장난이냐.
해로가 나면, 해로.
죄송합니다.
고래 넣어봐.
여기 풀렸다. 가야지. 아빠 없다. 어디로 가셨지? 왜냐?
아야, 내가
털 부숴, 부숴, 부숴. 예, 이건 다, 아야.
뭐.
야, 양털 부숴야지. 너 탈춤 신이란.
잠깐만!
후후. 왜?
야, 내가 앞으로 갈게. 어제 앞으로, 아, 빨리 앞으로 찾자. 아빠를 찾고 싶으냐?
<laughs>
야, 내가 스티브하게. 내가 스티브자. 누구야? 아, 씨.
왜 떠났대? 야, 니 어디 있냐?
왜 이러냐? 왜 이래?
너 설마 와파 안 되는 거야? 딩동댕동!
하이.
다시 해봐. 아, 다시 가.
설정. 와이파이.
명준아! 사용 안 함?
이거야?
어.
연결.
나도 좀 뭐하자.
아, 올라가지 마.
연결됐어?
그냥 집에 가, 승윤아.
됐다.
싫어.
안 돼?
나쁜 년이 아니거든.
<laughs>
야, 얘 데리고 어떻게 나 혼자 집으로 가.
뭐지? 내 죽여버린다.
야, 좀 보여줘라, 네 동생도.
저,
일단만
심심하다잖아.
나 지금 하고 있는데?
심심하대. 자, 앉아.
나도 하고 싶은.
하고 싶대. 동생.
제발.
뭐 아파대?
제발. 어, 돼. 너 돼?
자.
너 되네. 근데 왜 안 되지?
어, 니가 다운받을. 어, 먹을래?
그럼.
다 할래? 다 해? 조금만 해. 야, 니가 이렇게 하지 않나? 아, 니가 다운받는 게 제일 잘 되네. 아, 잠깐만, 줘봐, 잠깐만, 명준아. 야, 우리 그냥 니가 여기 요거 하자. 서든어택. 애들 이런 거 좋아해, 싸우는 거. 돌아가면서 이거 해. 아니, 왜 배터리 없어?
나 충전 메론인데? 서든 어때? 어, 이거 좀 바뀌었는데?
어, 됐다. 님 바로 된. 아! 야, 서든.
야, 뒤로 빠져, 빠져.
있어. 야, 이거 서든어택. 아, 왜 자꾸 빠져? 아, 난이도 좀 바꿔줘, 충윤아. 어, 바꿨네? 이미 바꿨네?
야, 너 어디야? 빨리 내려와.
어디, 어디?
내가 너 보여. 내려와.
아우씨, 아우씨, 아우씨!
떨어져.
아, 왜 자꾸 여기야?
떨어져. 야, 떨어져.
어디에? 여기?
나 있잖아.
아! 응. 어, 나 무적인데? 야. 서버 끊어졌대.
난 간다.
아?
엄마나.
나 안 보여.
상대 진짜
응?
혼자 다 뒤져.
니 자꾸 와파가 끊겨.
응.
맞지?
응.
니 와파만 자꾸 끊기는 거야.
나는
너 이제 시켜줄까?
응?
아우치! 아. 야, 멍준아, 그냥 집에 가.
응.
집에, 여기 심심하잖아, 멍준아.
어, 나 너 보였어. 야, 나 위에 있어!
아니야.
위에 있다고.
야, 너 초록팀 할래?
야, 여기 화살하고 진짜 많아.
야, 튀어나가면 안 된다. 야, 알겠지? 하얀 선 있지? 야, 여기 있지? 하얀 선.
어디?
튀어나가지 마.
잠깐만.
응? 여기, 여기, 하얀 선. 아니, 아니.
아야.
야, 훔치지 마라. 야, 훔치.
뭐 있는지만 볼게.
야, 똑같아.
안 똑같을 수도 있잖아. 어, 똑같네.
해봤어. 가, 빨리.
야, 너 화살 쏘 죽인다.
<laughs> 어, 데미지 됐다. 야, 야, 하지 마. 야, 하지 마.
알겠어.
야, 너 저런 데 가면 안 된다. 야, 지금 난이도 바꿔. 어, 얘 왜 자꾸 나가?
엄마나.
나 나갔다 안 돼?
서든.
안 되는데? 어, 이제 되네. 야! 준비. 야, 난이도 바꿨어.
아, 진짜.
그냥 해, 그냥 해. 준비 시작.
나오기만 하면 너 죽는다.
그래? 나 한, 아씨! 땅이야! 야! 훗.
다 뭐이? 난 여기서 이것 좀 보충해야겠다.
밀어서 오면 되지?
위로 쏜다고 되겠냐?
어? 야, 나가지 마라. 야, 선 못 튀어나가? 선 못 튀어나가? 빵이야. 좋았어! 아, 야. 야, 그냥 선 튀어나갈 수 있다 할까? 야, 선 튀어나갈 수 있음. 알겠지? 승윤, 선 튀어나갈 수 있음. 알겠지? 근데 상대팀 문은, 오씨. 어디 까부고 있어, 씨. 저 잘난 놈이. 훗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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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나 스켈레톤보다 더 세다. 야, 선 나가도 됨. 야, 선은, 그치? 너, 앉기 알지? 그거 하고 가야 함. 이렇게 봐봐. 이거 하고 가야 함. 선 넘으려면. 이렇게 해서 문 열고 하는 거야. 아, 뜨자. 아, 근데 나 너무 느려.
어디 있어, 너?
빵야! 빵야! 우와, 가가가! 빵야! 우와, 가가가가! 빵야! 우와!
죽었다.
나이스다. 후후.
어, 너 어디야? 왜 여기 왔어?
먹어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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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야지. 마, 먹고 튀기. 이거 맵에 친미해도 됨. 자, 해, 그냥. 어디 있냐? 5천만? 아, 알지 보이네.
양한테 쏴봐.
야! 카!
나는!
어, 미안, 미안. 방송 끝나도록.